발표를 하게 된 경상사대부고 교사 이동주입니다. 저는 2023년 1학기, 2024년 1학기 2년 동안 학교 현장 실습학기제 생물교육과 전공 실습생의 교과 지도를 맡고 있습니다. 올해는 3학년 교육 실습생을 지도를 했는데 경상국립대학교 생물교육과에서는 4학년 학생들의 임용시험에 대한 부담을 고려해 3학년 1학기 때 교육 실습을 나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두 학년을 전공 지식의 차이에서 큰 차이를 느끼지 못했고 3학년 때 교육 실습을 나오면 더 많은 수업과 활동을 맡길 수 있어서 서로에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주 3일 출근으로 수업이나 여러 가지 지도에서의 연속성이 끊어졌던 점을 고려해서 이번에는 5월에 4주 동안 교육실습생들이 나오는 기간 동안은 학기제 교육실습생도 5일 내내 출근을 해서 수업의 연속성이 이루어지게 한 점이 좋았습니다. 저희 학교는 사범대학 부설학교로 매년 50에서 60명의 교육실습생이 실습을 합니다. 따라서 나름의 체계적인 교육실습 지도 프로그램이 짜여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많은 인원과 공간의 부족으로 선생님들은 부속 학교로서 우리가 실습생을 지도해야 되는 의무가 있고 후배의 교사 양성을 위해 꼭 필요한 일이지만 학생들의 수업 집중도 저하나 평가가 민감한 고등학교에서 교생이 수업한 부분은 시험 전에 다시 수업을 해야 된다거나 자신의 수업을 공개하고 뭔가를 알려줘야 될 것 같은 부담감으로 교육실습 지도를 추가 업무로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한 학기를 지도할 수 있을까 많은 걱정을 했지만 15주는 4배에 달하는 기간 동안 이런 부담감과 단점만을 생각하면 제가 너무 힘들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학기는 계속 대단한 교사인 척 연기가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교육 실습생이 저의 동료 교사처럼 최대한 많은 일을 함께 나누고 같이 배워가자라는 마인드로 지도를 한 것 같습니다. 물론 수업 전후로 계속해서 상의를 하고 피드백을 해주는 등 저의 업무를 할 시간이 조금 줄어들어서 부담이 느껴진 거는 사실이지만 그것보다는 제가 얻은 것이 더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4가지 측면에서 제가 2년 동안 특히 올해 사례에 집중해서 교과 지도를 어떻게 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수업 일정 계획 측면입니다. 대학교 학부 때 backward 수업 설계라는 거를 배웠었습니다. 저희의 전통적인 수업 설계가 목표를 정하고 학습 내용을 정하고 활동을 구성한 후에 그에 맞는 평가를 하는 것이라면 backward 수업 설계는 교육 목표를 정하고 학생들이 그 목표에 도달했는지 확인하기 위해 어떤 평가를 할 것인지 먼저 정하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그 평가를 위한 내용과 활동을 구성하는 것인데요.
제가 이 방법을 선택한 이유는 우선 교생 선생님께 수업 준비할 시간을 충분히 주면서 한 학기 동안 방향성을 잃지 않기 위해 지필평가나 수행평가나 어떤 내용으로 어떤 범위를 해야겠다라는 것에 대한 고민을 3월 내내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 학기의 평가 계획을 짠 후에 그것을 한 달 동안의 진도 계획을 나누고 그걸 다시 2에서 3주 동안의 세부적인 활동을 구성함으로써 수업의 틀을 체계적으로 짤 수 있게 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깊게 생각하지 않으면 저희가 교과서 순서대로만 수업을 하게 되는데요. 물론 교과서가 교육과정에 의거해서 만들어진 좋은 자료지만 학사 일정이나 학생들의 수준, 그리고 수능 준비도 시켜줘야 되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에 완벽히 일치하는 교재가 아니기 때문에 상황에 맞는 교육과정 재구성과 수업 설계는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왼쪽은 제가 교육 실습생 선생님께 드린 2주치의 저희 수업 일정이고요. 오른쪽은 다른 생명과학 선생님께서 한 달 동안 수업 진도 계획을 선생님이 수업하실 부분, 교육 실습생이 수업할 부분 이렇게 표시를 해서 나눠준 표입니다. 두 번째는 실험 수업입니다. 여기서 저는 교육 실습생 선생님과 함께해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요. 저도 실험하는 걸 좋아하고 과학에서 정말 중요한 탐구며 학습 방법이고 학생들도 실험을 좋아하지만 준비와 진행과 그리고 마무리까지 정말 손이 많이 가고 힘든 활동입니다. 하지만 학기제 교육실습 선생님과 함께하면서 혼자보다는 둘이서 실험의 과정을 준비하면서 외롭지 않고 정말 큰 도움이 되어서 학생들에게 더 다양한 실험 기회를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실험을 하기 위해서는 교과서에 있는 걸 그대로 하면 되는 게 아니고 학교 기구나 재료에 적합한 실험 과정을 찾아야 하고 예비 실험을 꼭 해봐야 됩니다. 수업 시간 50분 안에 얼만큼 할 수 있는지 시간 계산을 해야 되고 여러 반에서 할 만큼의 준비물, 그리고 활동지, 자료 등등을 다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실험 과정 중에는 물, 전기, 유리기구, 화학약품 등 과학실은 정말 위험한 장소이기 때문에 학생들의 안전지도와 순회지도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전과정이 혼자보다는 2명, 그리고 다른 교육실습생 선생님도 시간이 될 때 3명이 함께 지도를 하면서 보다 안전하고 많은 실험 활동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두 가지 사례를 소개를 할 건데요. 첫 번째는 제가 전반적인 틀을 짜고 교육실습생 선생님들이 보조교사로서 활동을 한 실험입니다. 고등학교 3학년 생명과학 2입니다. 이 교육과정에 의거해서 이렇게 6차시에 걸친 활동을 계획을 했습니다. 이 전체 과정도 모두 도와주셨지만 가장 좋았던 것 두 가지를 꼽으려면 4차시에 걸친 실험을 했는데 5월 실습으로 온 교육실습생 선생님까지 포함해서 총 4명이 4개 조의 학생들에게 한 명씩 가서 옆에서 지켜보면서 안전지도와 학생들이 질문을 하면 대답을 해주는 밀착화된 실험 수업이 가능했다라는 점이 되게 좋았고, 마지막 시간에 학생들이 발표를 할 때 저를 포함한 5명이 다 같이 학생들 발표를 들으면서 각자 어떤 점을 좋게 봤는지, 그래서 학교생활기록부에 어떤 측면을 강조해서 적어주면 좋을지 이제 기록을 남김으로써 학생들에 대한 좀 더 다채로운 평가 기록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이게 마지막 시간에 학생들이 만든 이제 발표 자료의 일부입니다. 이렇게 3학년과 함께 긴 실험 과정과 발표까지 진행을 했고, 그리고 1학년은 과학탐구 실험에서 활동을 꾸준히 했습니다. 이 과정을 실습생 선생님과 모두 함께 했기 때문에 1학기 말에 제가 고3 담임으로서 저희 학생들 진학 상담이 시작되고 한창 바쁠 시간에 1학년 과학탐구 실험 마지막 수행평가를 해야 하는데, 지금쯤이라면 실습생 선생님도 1학년 수행평가 전체를 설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선생님께 소화제 효능 비교 실험이라는 주제와 학생들이 가설 설정과 실험 과정을 설계하는 과정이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약간의 자료와 함께 구체적인 실험 과정, 학습지 흐름을 선생님이 설계해 볼 수 있겠냐라고 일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어쩌면 저보다 더 좋은 아이디어와 구체적인 방식으로 선생님이 4차 시에 수업을 짜주셨고, 앞에 보이는 과정대로 실험을 진행했고 학생들이 포스터를 만들고 발표를 하는 것까지 활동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교생 선생님이 전체 활동을 앞에서 주도하고 저는 뒤에서 학생들을 관찰하고 실험 과정 중에 물을 끓이거나 유리 사용 시 학생들을 좀 봐주거나 하는 보조교사로서 제가 활동을 했고, 마지막 발표 때는 앞에 3학년 활동과 마찬가지로 한 조의 학생들에 대해서 다양한 시각으로 학생들의 발표 내용과 활동 내용을 평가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학생들이 만든 소화제 홍보 포스터입니다. 세 번째 주제는 앞에서 설명한 것과 내용이 많이 겹치는데, 저는 제 수업에 최소한 3분의 1은 꾸준히, 많게는 2분의 1까지도 학기제 교육 실습 선생님께 수업 기회를 드리고자 했습니다. 모든 수업의 전체 계획과 방식은 항상 둘이 상의를 했지만 실질적인 수업 준비는 반 정도를 나눠 가지게 되면서 하나의 수업에 대해 더 많이 연구하고 꼼꼼히 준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활동 수업과 실험 수업에서 각자가 서로의 보조교사로 활동을 하면서 자고 있는 학생이나 조금 못 따라오는 학생한테 옆에 가서 그때그때 피드백을 주면서 한 명이라도 더 많은 학생들을 수업에 참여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서로 알고 있는 다양한 디지털 도구를 공유함으로써 더 다채로운 수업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를 생각하면 보통 이론 수업과 문제풀이 수업을 주를 이루고 이제 가끔씩 하는 실험이었는데, 학기제 교육 실습생 선생님과 함께 하면서 이론과 문제풀이를 밀도 있게 진행해야 될 때도 있지만 학생들이 서로 토의를 하고 직접 몸을 움직이는 것을 넣을 때 잘 배우고 기억에 더 오래 남고 이론이 활동들과 연결될 때 과학에 흥미를 느끼고 참여한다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지식시장, 독서를 활용한 수업, 모형 제작, 찬반 토론, 레이저 커팅기를 이용해서 수업 교구를 제작한다는 등 다양한 수업 방식을 시도할 수 있었습니다.
학교는 학원이 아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무작정 지식 전달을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함으로써 수업에 흥미가 떨어지는 학생들도 어떻게든 끌어들이고 그 학생들이 잘하는 점이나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요소를 찾아주어서 함께 참여할 수 있게 하는 곳이 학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저희 둘이 함께한 다양한 수업들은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레이저 커팅기를 이용해서 만들고 있는 게 효소의 기질 특이성을 클레이로 직접 만들면서 활동을 해보고 이론을 설명하기 위한 것인데요. 그래서 이게 학생들이 만든 여러 가지 효소 모형의 결과물입니다. 마지막으로 평가 측면입니다. 4주 교육 실습생들은 거의 경험하지 못하는 게 평가입니다. 제 신규 교사 시절을 생각을 하면 이런 평가에 대한 경험 없이, 그러니까 저는 솔직하게 교생을 나갔을 때 수업도 그렇게 많이 해보지 못했습니다. 뭐 평가에 대한 경험은 아예 없었고요. 근데 그 상태로 신규 발령을 받아서 이 앞에 보이는 이 전 평가 과정을 이제 옆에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는지 보고 물어가며 스스로 깨우쳐야 됐습니다. 평가가 중요하다 하는 만큼 공정하고 정확한 평가를 위해 무엇을 해야 되는지 경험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보안이 중요하다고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 점에 대해서도 여러 번 강조를 하면서 지켜질 수 있도록 하였고, 실제 교육실습생 선생님이 제작한 시험 예비 문항을 가지고 제가 거기서 좀 더 검토를 하고 수정을 해서 지필고사에도 사용을 했습니다. 수행평가는 앞에서 본 것처럼 하나 전체를 실습생 선생님이 설계를 할 수 있도록 했고, 채점 측면에서는 오히려 저 혼자 하면서 편향된 시선으로 보거나 실수를 하거나 할 수 있는 부분을 두 명이 교차 점검을 하면서 조금 더 공정하고 객관적인 기준으로 학생들의 결과물을 평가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에 수행평가 보조장부나 각종 자료를 만들 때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과정 중심 평가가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저는 지금까지 6년의 짧은 교직 생활이지만 단 한 번도 실험 시간 동안 학생들 안전 지도를 하기에도 바빠서 과정 중 평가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항상 마지막 보고서를 보고 채점하는 식으로 했는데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은 하면서 과정 중 평가를 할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학기제 교육 실습생 선생님과 함께하면서 같이 지도를 해줄 한 명이 있기 때문에 앞에 보이는 것처럼 간단한 기준표를 만들어서 학생들이 실험을 수행하는 과정을 옆에서 관찰하고 바로바로 과정평가를 할 수 있는 걸 시도를 해볼 수 있었습니다. 한 학기 지도를 통해 제가 느낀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는 교사가 아니고 이제 저의 시행착오 과정을 솔직하게 공개하고 같이 배우려는 태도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전체 계획이나 주제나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좋겠다라고는 제시를 했지만 구체적인 과정은 거의 실습생의 자율로 맡기는데 이런 것이 실습생 입장에서는 처음에는 너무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참관과 보조교사로 시작해서 조금씩 수업 주도의 비중을 늘려가는 방식이 더 바람직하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구체적인 방법이나 사례에 대해서는 이제 대학과 교육청에서 여러 사례 연구를 통해 학교에 실질적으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교과별 사례를 많이 발굴하고 공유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도를 하면서도 잘 하고 있는 것인지 확신이 들지 않았던 때가 많은데, 지도교사와 실습생을 위해서 대학이나 교육청에서 학교로 방문을 해서 수업 설계나 평가 방법, AI 활용 도구, 각종 디지털 기기 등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나 도구들에 대한 찾아가는 연수 내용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이 모든 과정이 학기제 교육 실습을 신청할 만큼 열정이 많고 성실한 교육 실습생 선생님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전면 확대되었을 때 교사를 원하지 않는 학생들도 있을 텐데 이 한 학기가 잘 이루어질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대학별로 최소한의 인원을 배정해주고 희망자가 나온다면 그에 따른 충분한 예산 지원을 해줄 수 있도록 이 정책이 꾸준히 이어지기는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희망하는 학생이 있다면 함께 다양한 시도를 하면서 계속해서 지도를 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제가 저희 교육실습생 선생님께 가장 한 학기 동안 제일 많이 했던 말이 선생님 저 좀 도와주시겠어요? 라는 말입니다. 돌아보면 이것저것 뭘 너무 많이 시켰나 싶어서 죄송하기도 한데 마지막 날에 실습생 선생님께서 믿고 많은 거를 경험하게 해주셔서 감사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육 실습생과 지도교사, 그리고 대학, 교육청, 학교 현장 실습 학기제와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서로를 돕고 함께 천천히 나아가면서 우리 학교의 아이들에게 조금 더 다양한 교육 경험의 기회를 제공하는 내실 있는 제도로서 정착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